네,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 백삼십사 장입니다. 백삼십사 장입니다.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어느 바닷가 거닐 때 그 갈릴리 오시니 따르는 많은 무리를 보았네. 나 그때에 확실히 맹인이 눈을 뜨는 것 보았네. 그 갈릴리 오시니 능력이 나를 놀라게 하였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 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없고 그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그 사랑의 눈빛과 음성을 나는 잊을 수 없겠네. 그 갈릴리 오시니 그때에 이 죄인을 향하여 못자국 난 그 손과 옆구리 보이시면서 하신 말, 내 지은 죄 사했다 하실 때 나의 죄짐이 풀렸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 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없고 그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그 사나운 바다를 향하여 잔잔하라고 명했네. 그 파도가 주 말씀 따라서 아주 잔잔케 되었네. 그 잔잔한 바다의 평온함 나의 맘속에 남아서 <clears throat> 그 갈릴리 오시니 의지할 참된 믿음이 되었네. 아멘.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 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웠고 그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이 세상에 무거운 짐진 자 모두 주 앞에 나오라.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아서 맘의 평안을 얻으라. 나 주께서 명하신 복음을 힘써 전하며 살 동안 그 갈릴리 오시니 내 맘에 항상 계시기 원하네. 아멘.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 사랑과 은혜로서 나 배웠고 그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아멘.
날마다 꿈꾸는 것처럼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합니다. 주께서 죄인이고 부족하고 아무 자격 없는 나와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동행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기적이고 호흡 한 번 숨쉬는 것 너무 놀라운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께서 이미 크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어마어마한 일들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 주셨습니다. 주 예수님을 알고 믿는 것이 기적이고 나 같은 죄인이 그리스도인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것이 놀라운 축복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또한 오늘도 오직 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한 걸음 한 걸음 호흡 한 번 한 번 하며 지내기 원합니다. 눈을 열어 주님이 행하시는 것을 보게 하시고 마음을 열어 늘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께 여쭙고 순종하는 복된 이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평생이 채워지게 하시고 주 앞에 서는 날 부끄럽지 않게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온전히 주의 전에 주의 품에 하나님 나라에 온전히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말씀하여 주시고 또 오늘 있을 여전도의 동작 시찰의 모임을 친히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준비와 모든 진행과 모든 예배와 모든 교제가 또 음식 나눔이 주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정교인 수련회 잘 마치고 돌아오게 하여 주심도 감사합니다. 어, 스무 대 가까이 차들이 움직였지만 다 아무 사고 없이 평안하게 다녀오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교회 일들 친히 주관하여 주시고 건강한 체질의 목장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믿음의 뿌리가 잘 내린 가정들이 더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새 예배당을 오직 주님께서 세우시고 난관을 돌파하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성경 말씀 욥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욥기 <clears throat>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욥이 또 풍자하여 이르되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같이요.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네, 오늘 <clears throat> 전도의 동작 시찰의 모임이 우리 교회에 있습니다. 에, 많이들 신경 쓰이시고 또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는데 수련회 갔다 와서 또 연이어 행사를 치르기가 뭐 쉽지는 않겠지만 또 애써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그런데 예, 일이 많으면 기도를 놓칠 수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새벽에 나와서 어, 기도의 자리에 있는 분들은 참 잘하시는 거고요. 어제 보니까 밤늦게까지 주방에 또 일하시고 수고하시던데 어, 그렇게까지 수고하신 것은 너무너무 귀하고 감사한 일인데 꼭 부탁드립니다. 꼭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새벽에 나오신 분들은 기도하시고 새벽에 못 나오신 분들은 아침에 아마 일찍 나오시지 않겠어요? 그러면 꼭 예배당에 와서 잠깐이라도 기도하고 일을 시작하시고 또 같이 모여서 회장님이 기도하시고 준비 모임을 갖는 것이 좋겠습니다. 꼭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욥기를 읽으시면서 아마 재미있게 에, 읽혀지는 분들은 음, 고난도 좀 알고 또 신앙의 어떤 또 조금 더 깊은 것을 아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러면서도 오늘 이 이십칠 장은 저도 이렇게 쭉 읽다가 이번에 한번 다시 어, 욥이 이렇게까지 또 주장을 하는구나, 이게 좀 새롭게 다가와서 이 부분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이 절에 보시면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그 욥이 자기의 정당함을 계속 주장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게 우리 이제 신약을 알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우리는 이런 부분이 조금 낯설습니다. 예. 또 쭉 그런 내용인데 뭐 사 절에 가보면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예, 자기는 불의를 말하지, 이제 여기는 아니할 것이라고 하는 의미이긴 하지만 결코, 절대 이런 용어는 우리 인간에게는 쓰기가 어렵거든요. 신의 용어인데 욥이 지금 자기에게 씁니다. 또 거꾸로 오 절에 가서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그러니까 이미 자기는 온전하고 죽기 전까지 온전함을 버리지 않겠다. 내가 온전하다라는 주장을 어, 내려놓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양보 안 하겠다는 거죠. 또 육 절로 가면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그런 신약의 로마서에서는 바울이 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이고 사람에게는 자기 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기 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유대인 율법주의자이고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이라는 거지. 그런데 지금 여기는 내 공의, 나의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자기를 절대 부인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자, 여기 부분을 어떻게 좀 읽어야 되느냐. 예, 욥기를 쭉 지금 성경 통독으로 같이 읽으신 분들은 새벽 예배가 재미있고요. 또 권면합니다. 새벽 예배를 드리신 분들은 꼭 성경 통독을 같이 하시는 것을 권면합니다. 성경이 그러면 재미있고 새벽 예배도 더 재미있으실 거예요. 자, 어, 우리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은 지금 여기 있는 욥처럼 평소에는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예, 욥처럼 나는 정당하다 이러면 교만합니다. 예, 내가 죽기 전에는 내가 옳다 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겠다. 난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내가 틀렸다라고 인정 안 할 거야. 이런 말을 하시는 거는 우리에게는 맞지 않습니다. 또 아까 말한 육 절에서 내 공의를 잡겠다. 내 의, 어? 나는 이거 포기하지 않겠다. 이거는 우리에게는 맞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는 특수 상황입니다. 어떤 상황이냐면 욥이 이미 자기에게 찾아온 고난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가 도대체 어떻게 뭐가 문제인지를 정당하게 재판을 받고 싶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런 걸 어, 같은 욥기 이십삼 장 삼 절에서부터 보면요. 욥이 이미 욥은 이미 고난을 받았잖아요. 그렇죠? 이미 자식, 자식들이 다 죽었고 자기에게 있는 재산이 다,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건강을 다 상했습니다. 이미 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벌을 받은 내가 도대체 뭐가 문제이냐, 하나님 앞에 정당하게 재판을 받고 싶다 이거예요. 자, 삼 절 욥기 이십삼 장에 보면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사 절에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그러니까 어, 지금 이 평상의 상황이 아니고 이미 다 잃어버렸어요. 이미 재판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지만 이미 그에 대한 벌을 받아버렸기 때문에 내가 도대체 호소하나 해보자 이 말입니다. 오 절도 보시죠.
하나님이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리라, 깨닫고 싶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 욥기 십칠 장의 이, 이런 내용은 평소에는 우리가 쓰기 어려운, 욥도 평소에 이렇게 안 썼을 겁니다. 어, 이미 벌을 받은 자기에 대해서 도대체 무슨 일이냐, 공정한 재판을 받고 싶다는 거죠. 어, 축구도 그렇고 야구도 그렇고 요즘에 스포츠에서요, 그 비디오 판독법 같은 게 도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심판이 예전에는 뭐 야구에서 세이프다, 아웃이다 판정하면 그걸로 끝났습니다. 예전에는요. 그게 아닌 것 같은데 해도 그 억울해도 선수가 이미 판정을 해버리면 그 뭐 끝났습니다. 심판의 권위를 준 거죠. 근데 요즘은 비디오 판독을 해가지고 이, 이, 이렇게 비디오 판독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배구도 그렇고 요즘 스포츠들이 다 이걸 도입했어요. 그래서 이제 일루수가, 야, 타자가 치고 일루에 갔는데 아웃이라고 선언했지만 판독 요청해가지고 다시 돌려봅니다. 모든 각도에서 카메라가 다 있습니다. 티비에 보여지는 카메라 각도보다도 그 야구장에는 더 많은 카메라들이 설치되어 있대요. 사방에서 삼백육십 도에서 볼 수 있게. 그래서 거기서 다시 그 이제 판독실에서 다 보고, 아, 아웃이 아니고 세이프다 그러면 이걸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보는 우리도 덜, 어, 뭐라고, 마음이 덜 불편해요. 편안합니다. 왜? 아, 이게 결국은 정당한 판정을 받기 때문에 보면서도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어떨 때 기분이 나쁘냐? 이게 분명히 세이프인데 아웃이라고 할 때, 어, 스포츠 볼 때는 이 스포츠라는 게 공정한 게 매력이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되면 막 화가 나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그런 게 없습니다. 어, 욥이 지금 원하는 것은 그런 겁니다. 이미 판정은 끝났지만, 이미 벌은 다 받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잖아요. 카메라가 사방에 다 있, 있듯이. 그러니 내가 변론할 기회를 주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제대로 판정을 받고 싶다는 거죠. 그런 재판도 없이 이런, 이렇게 당하고 있으니 이게 억울해서 나는 내 공의를 놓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제 우리에게로 다시 적용하면 아까 처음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평소에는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만 의지합니다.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예, 아까도 잠깐 부탁했지만 주여 우리 힘으로 못합니다. 오늘 동작 시찰의 모임 하나님이여 은혜를 주옵소서. 그래서 자꾸 엎드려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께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그렇죠. 자녀를 내 힘으로 못 기릅니다. 하나님 길러주세요.
어, 하나님 사업 내가 못합니다. 하나님이 감당해 주세요. 예, 건강 하나님 책임져 주세요. 목회 내가 못합니다. 주님이 해주세요. 예배당 건축 주님이 해주세요. 계속해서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공로 앞에 엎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제 마지막 날, 지금 욥처럼 정당한 재판을 받기 원하는 그런 때가 우리도 오겠죠. 마지막 날, 심판의 날, 그때는 하나님이 정식으로 심판을 해주십니다. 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예, 그, 그 자리에서는 하나님이 그래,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이구나. 나와 함께 영원히 거하자. 너는 너 혼자 교만하게 지냈구나. 예, 자기 의만 주장하고 지냈구나. 너는 영원히 지옥불에서 고통 중에 있어라. 예, 하나님의 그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청지기는 이 땅에 살면서 주의 것을 맡아서 잘 감당하다가 마지막 날 주인 앞에서 결산하는 사람이 청지기입니다. 우리 이 땅에서 청지기로서 주님 앞에 올바르게 지내시다가 재판받는 그런, 그래서 하나님 앞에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